경기가 시작되었습니다.
돌.
A 지역을 점령하였습니다. B 지역을 점령하였습니다.
빠르게. 나쁘지 않군. 엘림스 스마일. 날 진찰해.
스코어 발판이 생성되었습니다. B 지역을 점령하였습니다.
승리를 위한 후퇴다.
E 지역을 빼앗겼습니다.
돌.
C 지역을 점령하였습니다.
돌.
G 지역을 빼앗겼습니다. 스코어 발판이 생성되었습니다. 스코어 발판이 생성되었습니다. F 지역을 점령하였습니다.
발사. 돌격. 사격 개시. 사격 개시. 돌격.
스코어 발판이 생성되었습니다.
사격 개시.
스코어 발판이 생성되었습니다. 스코어 발판이 생성되었습니다.
빠르게 간다. 빠르. 돌. 대시. 공격. 돌.
B 지역을 점령하였습니다.
어이.
스코어 발판이
어이.
스코어 발판이 생성되었습니다.
질주. 빠르. 돌. 공격. 돌. 나. 질주. 발사. 다음에 반드시 증명하겠다.
스코어 발판이 생성되었습니다. 이 지역을 빼앗겼습니다. 스코어 발판이 생성되었습니다.
잠시 후퇴했을 뿐이다.
돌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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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, 발사. 나쁘지 않군. 나 발사. 사격 개시, 대시, 대시, 공격, 질주.
타임 아웃!
다음엔 반드시 증명하겠다. 난 꽤 끈질긴 편이. 돌격,
스코어 발판이 생성되었습니다. 스코어 발판이 생성되었습니다.
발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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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시, 돌격, 공격, 질주, 돌, 대시. 나쁘지 않군.
경기가 종료되었습니다.
난.